안녕하세요. 오늘은 잠언 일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으로 같이 공부하겠습니다. Proverbs chapter one verse twenty-five through twenty-seven. 이십오 절부터 먼저 읽겠습니다. Since you disregard all my advice and do not accept my rebuke. Since you, 내가 뭐뭐 하니까, 뭐뭐 함으로, disregard, 처음부터 어려운 단어가 나오네요. 묵살하다, 무시하다 이런 뜻입니다. Disregard 이렇게 발음해요. 한번 해보세요. Disregard. 그렇죠? Disregard. 무시하다, 묵살하다. 무엇을 무시했느냐? All my advice. Advice 잘 아시죠? 조언, 충고. All my advice 했으니까 나의 모든 조언들을 내가 무시하니까, 듣지 않으니까 이 얘긴데요. 여기서 발음 포인트 하나. 여러분들 advice 할 때 너무 정직하게 advice 이렇게 발음하지 마시고요. 그게 아니라 여기서 A, D, D 있죠? D는 누르는 발음으로 써주세요. ad 이게 아니라 자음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 그냥 ad 하는 식으로 누른 다음에 바로 vice가 나오면 advice 아니고 advice 이렇게 할 수 있겠어요? Advice, advice. 좋아요. 나의 충고들을 다 무시하니까 and do not accept my rebuke. 그리고 나의 rebuke, rebuke는 지난번에도 나왔었는데 훈계하고 꾸짖고 이런 거죠. 그래서 나의 교훈이나 훈계, 꾸짖음을 받아들이지 않으니까 이 뜻이었어요. Do not accept my rebuke. 이십육 절 갈게요. I in turn will laugh when disaster strikes you. I will mock when calamity overtakes you. I, 나는 in turn, 결국, 결과적으로 이런 뜻입니다. In turn, 결국은 나는 뭐 할 거냐? Will laugh. Laugh 잘 아시죠? 웃다. 나는 웃을 것이다. 언제 웃을 것이냐? When disaster, 재난, 재해, 재앙, disaster. Disaster가 strike 한다. Strike 여러분들 잘 아시죠? 야구할 때 던져서 세게 제대로 들어가면 strike라고 하잖아요. 부딪히다, 때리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재난이나 질병 같은 게 덮치다, 발생하다 이런 뜻도 있어요. 그래서 재난, 재해가 너를 덮칠 때 나는 도와주지 않고 그냥 웃을 것이다. 왜냐? 네가 내 조언을 듣지도 않았으니까, 내가 하라는 대로 하지도 않고 그랬으니까 난 내버려둘 것이다. 그냥 웃으면서 아이고 결국 저렇게 당해도 싸다 이런 식으로 난 하겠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내 말을 잘 들으라는 얘기예요. 지혜가 지금 악인들한테 얘기하고 있는 거죠. 어리석은 자들한테. I in turn, 나는 결국 will laugh, 웃을 것이다. When disaster strikes you. 재해가, 재난이 너를 덮칠 때.
I will mock. 조롱하다. Mock 기억나시죠? 지난번에 우리 mockery 이런 거 했었는데 조롱, 조소. 그래서 여기서는 동사예요. Mock 하는 게. I will mock. 나는 조롱할 것이다. When calamity, calamity 이것도 재난, 재앙이란 뜻인데 여러분들이 disaster를 만약에 아셨더라도 아마도 calamity 이 단어는 몰랐을 가능성이 높아요. 이게 조금 더 수준 높은 단어예요. 그리고 disaster보다 조금 더 어감이 세요. 강한 느낌이 있거든요. 재앙, 재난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발음은 calamity 이렇게 돼요. 쉽지 않죠? 한번 해봅시다. Calamity. 한 번 더. Calamity. Cala에 액센트 있어요. Calamity. Overtakes you. Overtake. 아까 strike하고 거의 비슷해요. 뭔가 불시에 닥치다, 엄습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재앙이 너를 엄습할 때 나는 너를 조롱할 것이다. 지혜가 지금 막 화가 났죠. 아무리 말을 해줘도 듣지 않으니까. 이십칠 절 가겠습니다. When calamity overtakes you like a storm, when disaster sweeps over you like a whirlwind, when distress and trouble overwhelm you. 굉장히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여기. 자, 처음에 when calamity, 재앙, 재난이 overtakes you, 너를 엄습할 때 like a storm. Storm, 여러분들 잘 아시죠? 폭풍, 폭풍우 이런 거예요. 폭풍같이 너를 재앙이, 재난이 엄습할 때 when disaster sweeps over you, sweep over 하면 휩쓸고 지나가다 이런 뜻입니다. 재난이 너를 휩쓸고 지나간다. 뭐처럼? Like a whirlwind. 회오리 바람. 발음이 상당히 어려운 단어인데요. Whirlwind 이렇게 됩니다. 한번 발음을 따라 보시겠어요? 제가 천천히 해볼게요. Whirlwind. 예, 듣기 좀 이상하게 들렸겠지만 제가 일부러 whirl 이렇게 발음했어요. 여러분들도 처음에는 whirl 이렇게 발음하면 좋아요. 이게 발음이 어렵기 때문에. 자, 다시 한번 천천히 해볼게요. 따라해보세요. Whirlwind. 예, 마치 발음이 틀린 것 같지만 틀린 게 아니에요. 처음에는 whirlwind 이렇게 발음하다가 조금 빨리 하면 이렇게 됩니다. Whirlwind, whirlwind. 혀가 월 할 때 혀가 안쪽으로 말려 있다가 윗니를 빵 쳐야 돼요. Whirl 이렇게. 그래서 whirlwind 이건데 이건 제대로 발음하려면 시간이 좀 오래 걸리니까 오늘은 요 정도까지만 할게요. 그래서 일단 뜻이 중요해요. 회오리 바람입니다. 회오리 바람처럼 너를 휩쓸고 지나갈 때 뭐가? 재난이, 재해가. When distress, 이 단어도 잘 모르시죠? 이거 어려운 단어인데 정신적인 고통이나 괴로움입니다. Distress 이렇게 돼요. 이거 한번 해봅시다. Distress.
Distress. 스트레스 알잖아요. 스트레스가 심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정신적인 고통, 괴로움, distress and trouble, trouble, 곤란, 골칫거리, overwhelm you. 아까 overtake하고 비슷한 음, 뜻인데요. Overwhelm 하면 격한 감정 같은 게 휩싸거나 압도하고 제압하고 이럴 때 쓴 단어예요. 그래서 괴로움과 골칫거리들이 너를 너를 막 공격할 때 나는 뭐 하겠다? 그냥 웃고 있겠다. 그리고 조롱하겠다. 이런 식으로 무섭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혜가 말을 할 때 잘 들어야 돼요. 듣지 않으면 나중에 아무리 도와달라고 해도 도와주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혜의 말씀을 잘 생각하고 잘 따라야 되겠죠. 오, 오늘은 정말 어려운 단어들이 많이 나왔어요. 여러분들 지금 한 번 한 걸로 충분하지 않을 테니까 이 영상 적어도 두 번, 세 번은 보셔야 돼요. 오케이. 자, 그러면 오늘의 섀도잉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처음부터 읽겠습니다. 천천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Since you disregard all my advice and do not accept my rebuke, I in turn will laugh when disaster strikes you. I will mock when calamity overtakes you. When calamity overtakes you like a storm, when disaster sweeps over you like a whirlwind, when distress and trouble overwhelm you. 오늘 발음 많이 꼬일 겁니다. 굉장히 어려워요. 단어들이, 단어 조합들이 쉽지가 않아요. 자, 이제 조금 빨리 하겠습니다. 평상시처럼 엄청나게 빨리 하진 않고 오늘은 어려운 만큼 조금만 빨리 해봅시다. 자, 시작하면 바로 갈게요. 시작. Since you disregard all my advice and do not accept my rebuke, I in turn will laugh when disaster strikes you. I will mock when calamity overtakes you, when calamity overtakes you like a storm, when disaster sweeps over you like a whirlwind, when distress and trouble overwhelm you. 오늘은 조금만 빨리 하겠다라고 말은 했지만 <laughs> 여러분들 느끼시기에는 아마도 평상시나 다름없이 엄청 빨리 한 것 같아요. 하지만 나름 스피드를 조절하려고 노력한 거예요. <laughs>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정상 속도로 갈 테니까요. 잘 집중하시고 갑니다. 시작. Since you disregard all my advice and do not accept my rebuke, I in turn will laugh when disaster strikes you. I will mock when calamity overtakes you. When calamity overtakes you like a storm, when disaster sweeps over you like a whirlwind, when distress and trouble overwhelm you. 거기까지 하고요. 오늘 말씀 여러분들 잘 묵상하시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내용이 어려운 만큼 여러 번 들어주세요. 적어도 두 번 이상 이 영상 본다. 저랑 약속하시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Goodbye.